샬롬. 오늘도 평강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시고 크신 은혜 베푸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육 절로 칠 절, 십팔 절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들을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산 정상에 올라가 야호라고 외치면 그 소리가 메아리가 되어서 되돌아오기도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어떤 이유들로 인하여서 그냥 소리를 삼켜버리는 그런 때도 많이 있습니다. 메아리가 돌아오면 기분이 좋아져서 다시 한번 야호 하고 소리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다시 외치기가 주저스럽게 됩니다. 이것이 사람의 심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어떤 반응을 기대하고 행동을 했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으면 크게 상처가 됩니다. 어떤 경우에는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는데 좋아요라고 하는 버튼을 아무도 눌러주지 않아서 극단적인 선택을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듣기도 합니다. 사랑 중에 가장, 가장 애달픈 사랑이 외사랑입니다. 짝사랑은 상대방이 모르게 혼자 하는 사랑이지만 외사랑은 표현했는데 끊임없이 거절당하거나 무시당하는 사랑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의 무시당하고 거절당하는 사람의 심정이 어떠할까 싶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외사랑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하나밖에 없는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에게 보내어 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정도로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셨지만 우리의 반응은 미지근하기만 합니다.
오히려 그 사랑을 조롱하기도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확성기에 대고 우리에게 사랑한다고 열 번을 외치면 우리들도 겨우 한두 번 반응할까 말까 합니다. 요한계시록에 예수님께서 속히 오리라 라는 말씀을 네 번이나 반복하십니다. 아주 간결하지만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이에 대해서 사도 요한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응답합니다. 이 응답은 사도 요한의 응답이자 초대교회 성도들의 응답이었습니다. 그들은 마치 부흥사가 믿습니까? 라고 하면 아멘이라고 크게 대답했던 이전의 신앙의 모습으로 응답하듯이 내가 속히 오리라 라고 하는 말씀에 즉각적으로 아멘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라고 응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초대교회 성도들의 응답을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더 말씀하고 싶어 하셨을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에 대한 우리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믿는 대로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을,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이 이 예언의 말씀을 듣고 반응하여 그 말씀을 지키는 복 있는 삶의 발걸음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우리 귀에 들려주시고 우리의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삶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결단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순간 아멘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과 결단으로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